구몬에서 나온 아동 발달에 도움이 되는 새해가 되면 같이 읽어요. 야호! 새해의 첫날이에요. 세계 여러 나라의 사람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새해의 첫날을 축하해요. 지금부터 여러 나라들을 여행하면서 사람들의 모습을 살펴볼 거예요. 영국, 포르투갈, 독일, 그리스, 인도, 중국, 그리고 대한민국. 먼저 영국으로 가볼까요? 영국에서는 새해 첫 손님을 무척 중요하게 생각해요. 영국 사람들은 새해에 자기 집을 처음으로 찾아온 사람이 행운을 가져온다고 믿기 때문이지요. 영국 사람들은 새해가 될 때마다 어떤 손님이 찾아올지 무척 설레겠지요. 영국 사람들은 새해 첫날이 되면 돈이나 빵, 석탄 같은 선물을 가지고 친한 사람들을 찾아가요. 돈이나 빵, 석탄을 가지고 가는 이유는 다음과 같아요. 이 집에 내가 가져온 것들이 1년 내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는 독일로 가보아요. 새해 첫날 독일에서는 뜨겁게 녹인 납을 차가운 물에 떨어뜨려 보아요. 그러면 납이 딱딱하게 굳지요. 차갑게 굳은 납의 모양을 보고 새해에 일어날 일들을 짐작할 수 있대요. 납이 굳은 모습은 무척 다양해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그 뜻을 풀이할 수 있어요. 납이 하트나 반지 모양으로 굳으면 결혼을 하게 되고 배 모양으로 굳으면 여행을 하게 될 거라고 믿어요. 돼지 모양으로 굳으면 그 새해에는 풍년이 든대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고 싶지요? 여러분은 어떤 모양이 나오기를 바라나요? 이번에는 포르투갈로 가볼까요? 포르투갈에서는 12시 정각에 새해를 알리는 종이 울리면 12개의 포도알을 먹어요. 그러면 12달 내내 행복하게 지낼 수 있대요. 이번에는 그리스로 가보아요. 그리스의 새해 첫날은 우리가 알고 있는 크리스마스 이브와 또 비슷해요.
새해 첫날이 되면 아이들은 신발을 난로 근처에 모아두어요. 크리스마스 이브에 산타클로스를 기다리는 아이들이 양말을 걸어두고 잠자리에 드는 것처럼요. 아이들이 잠든 사이 산타클로스처럼 성 바질이 찾아와 신발을 선물로 가득 채워주기를 바라지요. 여기서 성 바질은요, 그리스의 신부로 평생 불쌍한 사람들을 도우며 사는 사람이에요. 그리스 사람들은 새해 첫날 케이크 속에 동전을 숨겨요. 그리고 가족들에게 케이크를 한 조각씩 나누어 주지요. 만약 자기가 받은 케이크 조각에서 동전이 나오면 1년 내내 행운이 있을 거라고 믿는답니다. 참 재미있지요? 아마 케이크를 받으면 동전이 들어있을지 기대하는 마음 때문에 가슴이 두근두근 할 거예요. 자, 이번에는 인도로 가볼까요? 인도의 남부지방에서는 새해 첫날에 어머니가 가족들을 위해 음식, 꽃, 선물로 가득한 식탁을 특별히 준비해요. 식탁에 앉은 가족들은 무척 행복하겠지요? 가족들을 바라보는 어머니의 마음도 무척 흐뭇할 거예요. 중국에서는 새해 첫날이 되면 거리마다 환한 등불을 달아요. 중국 사람들은 새해 첫날 등불을 달면 환한 등불이 다가오는 새해를 밝게 비추을 것이라고 믿는데요. 중국 사람들은 새해를 맞이하여 흥겨운 축제도 열어요. 축제 때에는 여러 가지 음식도 먹고 알록달록 화려한 불꽃놀이도 해요. 화려한 불꽃이 나쁜 기운을 쫓아내주기를 바란답니다. 자, 이제는 드디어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으로 가볼 거예요. 대한민국에서는 새해 첫날이 되면 한복을 입어요. 그리고 웃 어른들께 세배를 드리고 즐겁게 이야기를 나누지요. 한 해 동안 가족 모두가 건강하기를 바라면서요. 떡국처럼 맛있는 음식을 먹기도 하고 가족들이 모여 윷놀이도 한답니다. 새해 첫날에는 연날리기도 해요. 쌩쌩 바람이 부는 언덕에 올라가 친구들과 함께 싱싱 연을 날려요. 하늘 높이 날아가는 연을 보며 나쁜 일도 연과 함께 멀리 멀리 날아가기를 바란답니다. 세계의 여러 나라들은 서로 다른 방법으로 새해를 맞이하고 있어요. 다른 사람에게 특별한 선물을 하기도 하고 특별한 음식을 만들어 먹기도 하지요. 하지만 바라는 것은 모두 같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고요? 바로 행복한 새해를 맞이하는 것이지요.